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야기합니다. 40년 동안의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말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너를 낮추시며 주리게 하시며 너를 알지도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말합니다. 광야의 40년의 생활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며 섬기는지 알려 하셨을 뿐만 아니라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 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먹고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이러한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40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흔한 말로 거짓골 안 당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아들을 혼내며 매를 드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그러한 마음으로 징계하시는 줄 생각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혼낼 때 미워서가 아니라 그 아이가 잘 되라고 혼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훈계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따라가며 경외하라고 우리에게 행하심을 알고 순종하라는 것이죠. 그러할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땅에 우리를 이르게 하실 것이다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물이 넉넉하게 흐를 뿐만 아니라 밀과 보리가 넘쳐나는 땅이며 포도, 무화과, 석류, 감람나무, 이스라엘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대표 먹거리와 꿀이 넘쳐나는 땅이라. 먹을 것에 부족함이 없고 아무런 부족함이 없으며 돌은 철처럼 크고 강하고 산에서는 동을 캘 정도로 자원이 풍부한, 따라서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배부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땅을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 내게 왜 이러십니까? 뭘 원하십니까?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는 이러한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지, 지금 내 마음은 어떤지 살피며 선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나의 마음의 중심을 살피며 지금까지 나를 선하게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잠시 나를 멈추게 하시는구나 믿으며 나를 더 좋은 땅에 들이시고 나를 찬송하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